지난 7월 17일 YTN 뉴스 보도 가운데 우리 교회 대학부 운동원 한 명이 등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보도의 내용은 보도 이틀 전인 15일 터키에서 일어난 쿠데타로 인해 이스탄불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다 발이 묶여버렸던 110명의 한국 국민들의 무사 귀국 소식을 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터키의 쿠데타는 발생 6시간 만에 진압이 되어 다소 허술한 쿠데타였다고 평가받긴 하지만 그 6시간 동안의 상황은 정말이지 아찔한 아비규환의 상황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이 친구의 인터뷰 내용 속 당시의 상황을 정리하면 공항에서는 총소리와 폭탄 소리가 났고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도망다니고 숨을 곳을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심경이 어땠냐고 묻는 그 질문에 해맑은 표정으로 무서웠어요 라고 말했지만 다시 떠올리기도 싫은 정말 무서웠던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환란의 상황 속에서 나온 110명의 국민들은 한국에서 비행기가 착륙하는 순간 비행기 안에서 다 같이 환호하며 박수를 쳤다고 합니다. 참으로 감격스러워서 인터뷰에 응했던 어떤 분은 감사하기만 합니다. 우리나라에 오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라며 울먹이면서 가슴을 쓸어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사람이란 공포스러운 상황, 환란의 상황에 처했을 때 만족하기보다는 빠져나오고 싶어하고 또 그 상황을 극복하며 나올 때 진정한 행복감과 감사를 절로 느끼기 마련입니다. 그러한 감격이 크기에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환란을 극복하는 내용을 소재로 삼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 그 가운데 요한이 보았던 마지막 때의 계시인 요한계시록에서도 환란의 상황을 극복하고 나온 자들이 등장하는데 바로 본문의 흰 옷을 입은 자들로 불려지는 자들입니다. 본문의 장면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인의 재앙 가운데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떼기 전에 나타난 모습을 기록한 것으로 6장 후반부에 언급되는 세상의 왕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이 숨어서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한 것처럼 이 세상 그 어떤 환난보다 무서운 절망의 분위기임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이 느껴지는 분위기 가운데 큰 환난에서 나오게 된 자들이 소개되는데 그로 말미암아 말씀을 받는 자들로 하여금 위로와 안심을 전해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본문에서 나타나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 시대 가운데 크고 작은 환난을 겪으며 살아가는 성도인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는 구원인으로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함께 13, 14절을 읽겠습니다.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7장 속 그 본문 앞부분에는 6장에서 재앙으로 고통받는 악인들의 장면과 대조적으로 하나님께 인맞은 14만 4천 명이 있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 14만 4천 명이 맞은 인은 하나님의 소유된 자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들은 멸망 가운데서도 보호함을 입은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어서 9절부터는 그 14만 4천 명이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표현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림을 보여줍니다. 그들 무리를 본 24 장로들 중 대표 장로가 요한에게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이에 대한 요한의 대답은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였습니다. 이는 요한의 겸손함을 알 수 있는 동시에 장로가 이미 그 답을 아는 가운데 요한에게 질문을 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묻고 답하는 방식이 그 내용을 설명하거나 강조하기 위해 쓰였는데 이는 묵시 문학에서 즐겨 사용되던 기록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사실 질문을 했던 장로 스스로도 요한계시록 4장 4절에 기록된 대로 흰 옷을 입고 있는 자였기에 그들의 존재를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바로 듣는 모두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한 의도적인 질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의 대답에 장로는 당황하지 않고 그들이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큰 환난이라는 표현은 원어에서 큰이라는 단어와 환난이라는 단어가 각각 강조되는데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겪게 될 대환란, 다니엘 12장 1절에서 예언하고 있는 종말전의 큰 환난을 의미합니다. 그런 큰 환난의 상황 가운데 나오는 자들이 있고 그들은 어린 양의 피로 흰 옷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는 표현은 시각적인 표현보다는 의식 속에 담겨진 의미적인 표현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옷에 피가 묻었을 때 주로 그 얼룩을 지우려고 노력하지 붉은 피에 옷을 씻어서 희게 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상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율법과 요세푸스와 같은 전승들에서는 이 피가 정결의 용도로 활용됨을 가르칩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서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고 하였던 것처럼 피는 속죄의 기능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에서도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한 것처럼 피가 갖고 있는 정결함의 기능은 율법부터 신약 시대에 이르기까지 유효한 교훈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마지막 대환란의 때에 성도는 속죄 피로 정결함을 입은 자로서 빼냄을 얻게 되는 소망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이것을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이겠거니 하면서 묵혀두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닐 것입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교훈대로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것임을 인지하며 삶을 통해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크고 작은 환난의 연속인 점을 생각할 때 종말을 앞둔 이 시대의 성도에게도 반영되는 교훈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고 용기를 주셨던 예수님의 교훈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는 바울의 고백처럼 환난은 성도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할 천국 백성의 필수적 조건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삶에서 반드시 겪을 수밖에 없는 여러 환난 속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우리 성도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큰 환난에서 나온 성도들과 같이 우리는 먼저 어린 양의 피로 그 옷이 희어지게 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린 양의 피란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서 우리를 구속하신 것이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 피를 흘리셨지만 구원 작용, 그 구원의 형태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하고 그 피의 목적에는 우리를 거룩케 하기 위한 것도 담겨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십자가 보혈의 피로써 거룩해져가는 성화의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는 정결의 삶이요 진정한 구원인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삶을 돌아보면 정말 환난이란 것이 필수적으로 따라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실 것입니다. 하루하루 계속되는 시련과 여러 가지 시험으로 힘든 삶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이것이 왜 나에게 임했는가, 그 이유를 고민하기 전에 먼저 고난당하심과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의 첫 모습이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의 여러 문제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는 바로 구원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로서 자신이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았음을 깨달았다면 이제 성화의 삶을 살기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성도로서 가장 먼저 갖추어야 할 자격, 바로 구원인의 구별된 삶을 분명하게 살아감으로 이 시대에 흰옷 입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성도는 교인으로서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함께 15, 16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아멘. 흰옷 입은 자들을 환난에서 극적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소개한 장로는 그들에 대한 부연 설명을 이어서 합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감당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 앞에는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그러므로라는 말은 원어에서 무엇 무엇 때문에, 무엇 무엇을 통하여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이 섬기는 것은 그냥 이유 없이 의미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의 앞에 있는 내용, 즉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셨기 때문에 섬기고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에게 보좌에 앉으시니 곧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장막을 쳐주시고 그 장막과 보호하심 아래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광야라는 환경이 있었기에 이런 내용의 예언이 잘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생활했던 광야는 연간 강우량이 100mm 정도밖에 안 되는 거친 토양으로 물이 잘 흡수되고 쉽게 건조해지는 땅이라고 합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땅으로 살기에는 참 불편한 장소일 것입니다. 광야의 환경에 살아보지 않았기에 우리는 공감하기 어렵겠지만 무더위를 통과하고 있는 요즘의 기온은 그 척박한 상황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이 중복인데 많은 사람들은 보양식을 먹으며 더위를 나겠다고 분주합니다. 하지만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하시겠다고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그 무엇보다도 효율적이고 확실하게 영적 더위를 이겨내도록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서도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갈 길을 인도하시며 더위와 추위라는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셨던 분이십니다. 이렇게 환난에서 나온 성도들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길 때 특별한 보호하심의 은혜까지 체험하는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밤낮 하나님을 섬겼던 성전이란 장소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전으로 번역된 단어는 원어로 나오라는 단어인데 성전 건물의 의미도 담고 있지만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 희생 제사를 드리던 장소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본문의 성전은 특정 예배당이 아닌 본질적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주시는 장소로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의미로서 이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늘의 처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나오라는 단어는 고린도전서에서 우리를 성전이라 교훈하는 구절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6장 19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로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고 한 것을 토대로 생각했을 때 지금 이 땅에서 종말론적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삶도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처소요 거룩한 장소가 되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올해 우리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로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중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우리에게 교회 중심의 삶을 다시 한번 다짐케 하고 나아가 참된 의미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함을 입은 자들이기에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섬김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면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예배 생활을 살아가야 하며 봉사와 교제의 자리에는 나의 시간과 정성을 바친다는 마음으로 기꺼이 참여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기도와 물질의 헌신도 멈추지 않고 감당해야만 합니다. 지금 진행 중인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와 중고등부 학예수양회, 대학부 단기 선교를 비롯한 여러 여름 행사를 위해서도 찬조했으니 내 할 일은 다 했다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행사가 진정으로 잘 치러지도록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를 위해 감당할 수 있는 직접적인 헌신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본 성전의 원어적 개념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할 섬김의 무대를 눈에 보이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섬김의 영역으로 삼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웃을 사랑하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가 풀풀 나는 다가가고 싶은 예수 사랑의 전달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것이 교회 중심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인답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진정한 교회 중심의 삶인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가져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난 가운데 빼내주셔도 조금이나마 덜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참된 교회 중심의 삶을 이룩하기 위하여 우리는 성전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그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섬기는 자들인데 그만큼 우리의 헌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가 온전한 교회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 위에 장막을 쳐주시고 성도를 지치고 상하지 아니하도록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는 받은 은혜로 기꺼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인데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심을 덤으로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정말 멈추지 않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온 후 긴장이 풀려서 자기 맘대로 행동했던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두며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기꺼이 드렸습니다. 그것을 가장 가치 있는 일이자 반드시 해야 할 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바로 그런 삶을 각자의 모습으로 확립하여 참된 교회 중심의 삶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보호하심의 복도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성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생명의 길로 인도받는 자들입니다. 함께 17절을 읽겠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아멘. 교회 중심의 성도들이 체험할 보호하심의 은혜를 설명한 장로는 이제 그들이 나아가게 될 행선지를 안내합니다. 그곳은 바로 생명수 샘이란 장소였습니다. 생명수 샘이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통해 얻은 영원한 생명의 삶을 의미합니다. 장로는 이 생명수 샘으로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이가 바로 어린 양이라고 덧붙여 설명합니다. 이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선언과 같은 맥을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도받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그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큰 환난이라는 현실 앞에 놀라움과 낙심, 허무함과 비통함 등 온갖 감정들에 짓눌렸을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직접 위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눈물을 모든 눈물이라고 표현했는데 이는 조금의 예외도 없이 전부를 씻어주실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환난에서 나온 성도들은 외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내적인 슬픔도 위로받으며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사는 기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바로 성도가 궁극적으로 가져야 할 모습, 나아가야 할 방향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삶, 바로 그리스도인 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그러하지 못하고 환난 가운데 늘 넘어지며 낙심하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이란 찬양 가사처럼 우리는 그저 양된 존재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성도의 모습을 확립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릇 행하여 제갈 길로 가기 십상인 우리이지만 영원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유일하고도 확실한 방법은 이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의지하면 이루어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우리 인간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간다면 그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의 짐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샘에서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행복한 쉼을 영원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절정을 체험하시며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눈물 닦아주시는 마음의 위로도 얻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하시는 67, 68, 69, 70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개인의 환난, 가정의 환난, 기업의 환난 등 셀 수 없는 크고 작은 환난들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개인적으로 겪는 일들뿐만 아니라 공동체로서 지역적인, 국가적인 환난을 겪기도 하며 때로는 교회마저도 그런 환난을 겪곤 합니다. 이렇게 겪는 환난 앞에 마치 모든 것이 이미 망한 것으로 여기며 한탄할 때가 많이 있지만 이는 결코 참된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이자 설교의 제목으로도 삼았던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에서 나오는 이라는 표현은 현재 분사형이란 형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큰 환난으로부터 나오고 있는 그 의미로 성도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환난으로부터 나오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환난과 빠져나옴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이 장면은 바로 지금의 환난을 겪는 우리에게도 분명히 빠져나갈 길, 이겨낼 길이 있음을 바라보게 합니다. 더욱이 택한 백성들이 환난에서 나오기를 하나님 당신께서 원하시기에 우리는 반드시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를 구원인, 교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자들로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의 중심이자 원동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구원인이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가며 보호하심을 얻는 교인이었으며 그리스도를 통하여 위로함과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될 그리스도인이 바로 환난에서 나오는 성도인 것입니다.
이 시대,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며 나에게 찾아오는 환난이 필연적인 것이라 인정하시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값없는 사랑으로 환난에서 나와 성화의 삶을 살며 교회 사랑을 실천하며 생명의 길로 나아가시는 경향의 성도님들과 67, 68, 69, 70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